밤새 사이렌 소리가 자주 들렸다. 뭔가 시카고스러운 vibe? 밤새 눈이 내렸다. 옥수수 빌딩이라고 많이 불린다. 시카고의 스카이라인을 대표하는 건물 중 하나로 여러 영화와 광고에도 자주 등장한다. 애증의 시카고 피자. 물이 이거밖에 안 남아서 피자 먹고 나면은 짤 것 같은데 일단 배가 고프니까 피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조각만 먹어야지. 애증의 시카고 피자. 토요일 아침 9시 시카고 다운타운의 풍경입니다. 지금 영상에는 잘 안 보이는데 눈이 내리고 있거든요. 바람도 세게 불고 여행 왔는데 진짜 나가기 싫네요. 아무튼 겨울 시카고 다운타운의 눈 내리는 풍경입니다. 저기 제설차가 보이네요. 나가기 싫다. <laughs> 여행 왔는데. 뭔가 반가운 제설차. 겨울 시카고 다운타운 풍경이다. 그럼 오늘 뭐 할지 고민해보자. 근처 애플 매장 구경하기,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 구경하기, 시카고 클라우드 게이트 보기, 유람선 투어나 리버워크 걸어보기. TV를 틀었더니 미국 동부 해안 쪽으로 눈폭풍 경보가 발령됐다고 한다. 다행히 오늘 시카고 이 동네는 그냥 눈이 보슬보슬 오는 정도라고 한다. 눈이 더 많이 오네요. 암튼 결국 옷을 차려입고 나가기로 했습니다. 뭐지, 이 눈 오는 날 출근하는 것 같은 기분은 여행 왔는데 출근하는 기분이 나네요. 암튼 나가보겠습니다. 눈이 부슬부슬 내리고 있다. 눈이 땅에 닿자마자 녹아버리는 날씨다. 이러다 머리가 다 젖게 생겼다.
후드를 뒤집어 쓰고 오늘 먼저 향하는 곳은 애플 스토어. 애플 스토어야 토론토에도 있고 큰 쇼핑몰에도 있지만 여기 시카고 다운타운에 있는 애플 스토어는 강 옆에 유리로 된 멋진 곳이라길래 한번 가본다. 리버 크루즈 배가 보인다. 눈 내리는 겨울 날씨인데도 사람들이 줄 서 있다. 이런 날씨에 크루즈 타는 건 미친 짓인가? 큰 다리를 건너야 했는데 다리에 미국 성조기가 휘날리고 있었다. 시카고 리버 크루즈, 아직 탈까 말까 고민 중이다. 건물들이 다 멋지다. 길 건너 애플 스토어로 가는 길에 리버 크루즈 매표소를 발견했다. 아직 탈까 말까 고민 중이다. 일단 애플 스토어부터 둘러보자. 애플 스토어에 들어왔다. 시카고 다운타운 리버워크에 있는 애플 스토어는 정말 아름다웠다. 일단 자리부터 잡아본다. 추운 날씨에는 이런 건물 안에서 따뜻하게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다. 매장 2층은 휴식 공간, 1층은 제품 전시 공간이었다. 마침 아이폰 사용법 강좌가 열리고 있었다. 뭔가 애플스러운 고급진 분위기랄까? 하지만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건 삼성 갤럭시 S23. 뭐 살 건 아니지만 한번 둘러본다.
That it could shoot at. And so that little sensor, that little black circle, see a little bit of that album preview in that little.
구경 좀 하고 다음 목적지로 이동한다. 눈과 비가 섞여 내리는 우중충한 시카고의 날씨. 다음 목적지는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 커피는 거의 안 마시지만 시카고 오면 들른다는 곳이라 한번 가보기로 했다. 시카고에 오면 건물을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다.
이 동네는 럭셔리 상점들이 모여있는 뭔가 부자 동네 같은 느낌이 났다. 나 같은 관광객도 보인다. 좌회전 차량이 들어오는데도 단체로 무단횡단하는 사람들. 현지인일까 관광객일까? 유서 깊어 보이는 호텔도 지나쳤다. 영상을 찍다 보니 스타벅스를 지나쳐 버렸다. 왔던 길로 되돌아가는 중. 이 건물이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이다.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에 입장했다. 꽤 붐볐다. 이 아날로그 감성 맘에 든다. 1층엔 로스팅 기계가 있다. 파이프를 따라 커피 원두가 로스팅 기계로 운반되는 구조이다. 한편에선 커피와 디저트를 판매한다. 여러 종류의 커피 원두를 살 수 있다. 각종 굿즈들도 판매한다. 머그컵, 원두, 텀블러, 의류까지. R 마크는 리저브 매장을 뜻한다. 겨울이라 난로도 켜져 있다. 딱히 살 건 없어서 대충 구경만 했다. 여행 중엔 기념품이 짐이 되니까 가급적 안 사려고 노력한다. 오래된 성당의 파이프 오르간처럼 뭔가 웅장한 느낌이다. 1층 구경 후 2층으로 올라간다. 삥 돌아가는 에스컬레이터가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다. 잘 꾸며놓은 매장이다.
뭔가 컬렉션 같은데 잘 모르겠다. 2층에서도 커피와 디저트를 판매한다. 음료 한잔 하려다가 사람이 많아서 포기했다. 좀 더 위층으로 이동한다. 영상 찍는 것 말고는 딱히 하고 싶은 게 없었다. 여기엔 바 공간도 있다. 칵테일을 만들고 있는 것 같다. 사고 싶은 것도 하고 싶은 것도 없어서 매장 구경만 하고 나간다. 나는야 미니멀리스트. Thank you. 말탄 경찰들을 발견했다. 나중에 근처를 지나갔는데 말에서 냄새가 심했다. 고민 끝에 건축물 크루즈 투어 티켓을 구매했다.
Okay. Oh, down? Oh, over there. Okay, thank you.
내가 타는 크루즈 선착장은 애플 매장 옆에 있었다. Hello, yes.
Perfect. Just sit down.
Thank you. Hello.
You're okay. Just one moment, and then I'm going to have you step right behind this wheel. We're going to do a quick boarding photo.
Thank you.
Right behind it.
Oh, here?
Right here. Step down, please see the red.
Okay.
내가 탄 크루즈의 지붕 있는 좌석은 만석이었다. 어쩔 수 없이 야외 자리에 앉았다. 이런 날씨에도 타는 사람들이 있긴 있다. 나야 뭐 유튜브 영상 찍는 김에 탔다. 크루즈 투어 가격은 47불. 날씨 좋을 땐 정말 좋을 듯하다. 이 투어의 정식 명칭은 시카고 건축 보트 투어.
They come in two sizes, adult and child size.
시카고 여행에서 가장 인기 있는 관광 코스 중 하나로 시카고 강을 따라 보트를 타고 도시의
Adult size for anyone over 90 pounds, regardless of age.
To Chicago.
상징적인 건축물들을 감상하며 시카고의 건축 역사와 디자인을 배울 수 있는 투어이다.
And welcome also to the sightseeing architecture tour on the beautiful Chicago River. Our skyline here in Chicago is a grand warping illustration of our city's history.
이 보트 투어는 1871년에 발생한 시카고 대화재와 관련이 있다.
So we are going to take on a tour today how our skyline has been influenced throughout history by popular virtues, popular vices, geography, economics, community, art.
당시 대부분의 건물은 목재로 지어져 있었고 불은 빠르게 번져 도시의 약 3분의 1인 약 17,000채의 건물이 파괴되었다고 한다.
Classic looking building with the clock tower.
오늘날 우리가 보는 시카고의 스카이라인은 바로 그 재건의 결과이다.
This is the famous Wrigley Building. Was 24.
이 흰색 건물은 위글리 빌딩이다.
The Wrigley Building is so named for its original occupants, the Wrigley Candy Company, which you might recognize from, of course, Wrigley Chewing Gum and maybe Wrigley Field.
1924년에 완공됐고 껌으로 유명한 위글리 회사의 본사라고 한다.
Distinct American style.
저 가운데 유리 외벽의 초고층 건물은 트럼프 타워이다.
So we were essentially copying Europe's hallmark so we could get it together. It is the Trump International Hotel and Tower, completed in 2009 and designed by a Chicagoland native, Adrian Smith, world's tallest architect.
2009년에 완공됐고 시카고에서 두 번째로 높은 빌딩이다.
That is not actually a reference to how he looks. He is 5'6", just like me. The Burj Khalifa in Dubai. The same height as its neighbor on the other side, this black box tower called the AMA Plaza that is slowly coming into view around the corner. Right now, though, I would like for us all to gander at these two absolutely wacky corncob-shaped towers immediately next door. These two are part of the complex called Marina City, which was completed in 1967 by the architect Bertrand Goldberg, attracting residents to the city center, because at the time, not a lot of folks lived, even a marina for Marina City.
앞에 보이는 이 독특한 원형 건물이 바로 마리나 시티, 일명 옥수수 빌딩이다. 1960년대에 지어진 복합 건물로 주거 공간 위에 주차장이 있고 아래엔 보트 선착장까지 있다고 한다.
To call it Marina City and not to include a marina, it's the law. It's not the law.
이 세련되고 유리 외관의 고층 건물은 111 빌딩이다.
111 West Wagner, and this actually had a pretty interesting journey. Construction on this building started prior to the financial crisis of 2008, and it only made it up a third of its projected 90 floors before construction had to halt.
2014년에 완공된 고급 아파트 빌딩으로 원래는 호텔로 설계됐지만 중간에 계획이 바뀌어 지금 모습이 됐다고 한다.
But in 2012, Clean Water Act of 1972, and construction on the Riverwalk did not even begin.
그나저나 여행 시 방수 자켓과 가방은 필수이다.
But we are approaching over on the right side of the boat, an absolutely massive limestone structure. This behemoth is the Merchandise Mart. Of life and of luxury that's really reflected in the mart.
이 거대한 건물은 머천다이즈 마트로 1930년에 지어졌고 한때는 세계에서 가장 큰 건물이었다고 한다.
It has a polished Indiana limestone facade, plenty of metallic accents, and point is where the three branches of the Chicago River converge. The form of this parabolic arch shape that redistributes the load of the building on either side.
앞에 보이는 아래가 좁고 위로 갈수록 넓어지는 저 건물은 150 노스 리버사이드이다.
The train is still active underneath. Another very interestingly shaped building up ahead of us, 150 North Riverside.
2017년에 완공됐고 기차 선로 바로 위에 지어진 구조라서 바닥 면적이 아주 작다.
Impossible, and there is a city mandated 30-foot setback for all new construction along the river to be included for pedestrian. Optimized building on the tour.
건축기술의 진수를 보여주는 건물 중 하나라고 한다.
We check out the reflection of our boat in its weird shape, because along the right side of the river, we're going to see the evolution of American architecture in real time.
오른편에 보이는 저 건물은 리버사이드 플라자이다.
Our first exhibit is 2 Riverside Plaza, completed in 1929, originally the Chicago Daily News building.
1929년에 완공된 아르데코 양식의 건물로 예전엔 시카고 데일리 뉴스 본사였다.
Has all of those features of that Art Deco Later that same year, though, the stock market crashed, plunging us into the Great Depression.
통근 열차를 타고 도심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건물이었다고 한다.
Shortly after that, we entered into our Second World War, effectively. And contextualism. We can see contextualism on the Edgewood and Gateway Center.
나중에 가야 할 유니언 스테이션 출구도 보인다.
4. The curve of this green building on the tours, and when the new owners found out, they decided to spend $800,000 to quite literally put themselves on. Over on the right side of the boat, we have another absolutely massive building. If this one looks familiar, you're probably recognizing it from its role as Gotham City Bank in The Dark Knight.
오른쪽에 보이는 저 거대한 석조 건물은 바로 옛 시카고 중앙우체국이다.
It's not a bank. It is a post office. The largest post office in the world, actually at the time of its construction in 1932, which we definitely needed here in Chicago because at that and prefabricated home building kits all ordered out of an encyclopedia-sized catalog that arrived in the mail.
1930년대에 지어진 아르데코 스타일의 건물로 한때 미국에서 가장 바쁜 우체국이었다고 한다. 영화 배트맨 다크나이트에선 조커의 트럭이 질주하던 장면의 배경으로도 등장했다고 한다.
So we definitely needed the space. The Postal Service moved out of the old post office in 1997 for a warehouse facility, and this building.
지금은 리노베이션 돼서 오피스 단지로 새롭게 사용되고 있다고 한다. 건물들을 어느 정도 구경한 뒤에 실내 카페로 가는 중이다. 실내 카페에서 따뜻한 코코아를 3달러에 판다. 결제할 때 팁을 노골적으로 요구해서 어쩔 수 없이 1달러를 팁으로 줬다. 그래서 총 4달러가 나왔다.
So not worry about that.
밍밍했지만 따뜻해서 마셨다. 지나온 길을 다시 되돌아가는 크루즈선.
Crowded and snowy is an octagonal. This building was directed by it taught us all a lesson about how birds 142 meters, 108 stories in the air.
원가는 1달러도 안 될 것 같은 코코아. 가이드 설명 2편이 밖에서 시작됐지만 나는 그냥 여기서 보기로 했다.
It will remain the tallest building in the world.
식사를 즐길 수 있는 크루즈선도 보였다. 식사를 즐기던 사람들이 우리 쪽을 흥미롭게 바라보며 지나간다. 이 건축물 투어에 대해 이야기해보자면 설명도 꽤 흥미롭고 영상도 많이 찍어서 좋았지만 이런 날씨엔 크루즈 투어는 그다지 추천하기 어렵다. 영상 촬영만 아니었어도 나는 이 투어를 패스했을 것 같다. 처음 출발했던 애플 매장으로 돌아왔다. 우리 다음에 출발할 팀의 배가 보인다. 출발점에 도착해서 곧바로 내릴 줄 알았는데 배가 선착장 뒤편으로 좀 더 이동했다가 다시 돌아왔다. 드디어 건축물 크루즈 투어가 끝났다.
내릴 때 보니 탑승할 때 찍어줬던 기념사진을 돈 받고 팔고 있었다. 당연히 난 그냥 패스. 춥고 배가 고파서 이제 호텔로 돌아갈 생각이다. 관광객들이 말을 탄 경찰들을 구경하고 있다. 관광객을 위한 컨셉인지 정말 순찰을 위한 건지 잘 모르겠다. 구글맵을 검색해보니 애플 매장 맞은편에 식료품점이 있었다. 일단 음료수와 물 가격부터 확인해본다. 아마존고랑 비슷한데 비싸다. 캐나다 물가에 비해 비싸다는 뜻이다. 스시 코너가 있는 걸 발견했다. 오늘 점심은 마트 스시로 때워볼까 생각 중이다. 생수 한 병이 세금 포함 약 3달러인데 비싼 편이다. 스타벅스 커피가 약 4달러. 식당에 가지 않고 여기서 샌드위치와 과일로 식사를 때울 수도 있겠다 싶다. 과자류, 작은 것은 대략 3달러, 큰 것은 대략 6달러이다. 한국 봉지라면이 대략 1.7달러이다. 스팸 4.49달러, 꽤 비싸다. 딱히 끌리는 게 없어서 아마존고에 다시 가보기로 했다. 아마존고 근처에 클라우드 게이트가 있다고 해서 가는 김에 보고 가기로 했다. 부러진 신호등, 누군가 들이받은 모양이다. 저기 시카고의 유명한 클라우드 게이트가 보인다. 아쉽게도 당시 클라우드 게이트가 공사 중이었지만 지금은 공사가 끝났다. 여기 앞은 겨울에 열리는 야외 스케이트장이다. 사람들이 줄 서 있길래 봤더니 스케이트장 입장 줄이었다. 드디어 입장이 시작됐다. 꽤 인기 있는 장소인 것 같다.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보기로 했다. 아, 이런 겨울 vibe 너무 좋다. 겨울은 시카고를 여행하기에 최적의 시기는 아니지만 또 이런 분위기는 겨울이 아니면 느낄 수 없기에 생각보다 시카고는 겨울에도 여행할 만하다고 느꼈다. 어떤 것이든 일장일단이 있기 마련이다. 여기 오기 전까지는 대도시 구경이 딱히 매력적이지 않다고 생각했었다. 기대를 안 해서일까? 의외로 꽤 마음에 든다. 시카고. 앞에 보이는 곳은 15m 높이의 LED 스크린으로 유명한 크라운 분수이다. 스페인 예술가가 디자인한 이 분수는 두 개의 LED 스크린이 마주보고 있다. 시카고 시민들의 얼굴을 스크린에 보여주며 입에서 물이 나오는 듯한 효과를 연출한다고 한다. 좀 더 가까이 가서 보자. 마치 유리벽돌 같다. 건너편에도 같은 것이 하나 더 있다. 안타깝게도 공사 중인 클라우드 게이트. 아쉽게도 발길을 돌려야 했다. 떠나기 전에 스케이트장을 다시 한번 구경한다. 겨울의 시카고는 생각보다 훨씬 더 낭만적이었다. 차가운 바람이 도시를 감싸고 있지만 이곳 밀레니엄 파크 스케이트장은 그 추위마저 잊게 만들 만큼 따뜻한 풍경을 안겨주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환한 얼굴로 얼음 위를 미끄러지듯 스쳐 지나가고 음악이 은은하게 흐르는 가운데 그 순간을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 인상 깊었다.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연초라 그런지 멋진 트리가 아직도 남아 있었다. 뭔가 예술적으로 설계된 멋진 건축물이다. 이제 마지막 행선지인 아마존고로 간다. 아마존고에서 늦은 점심을 사서 호텔로 돌아갈 예정이다. 하지만 당황스럽게도 회전문이 작동하지 않는다. 알고 보니 주말에는 문을 열지 않는단다. 무인 점포도 주 5일제가 철저한 미국인가 보다. 어쩔 수 없이 아까 애플 매장 맞은편에 있던 식료품점으로 다시 가고 있다. 일단 물 2병을 샀다. 물 2병이 5.58달러. 호텔에 애증의 시카고 deep dish 피자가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점심으로 먹을 스시를 구매했다. 13.49달러. 그리고 다이어트 콜라 2병도 샀다. 5.88달러. 날씨도 이러니 오늘 일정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호텔에 가서 쉬어야겠다. 물 2병, 다이어트 코크 2병. 든든하네요. 마치 쌀 쟁여 놓은 듯이. 아직 시카고 피자가 많이 남았지만 너무 질려서 초밥을 사왔습니다. 그 grocery store에서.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가져왔는데 간장 여기 안에 있네요. 아무튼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도 디카페인 커피 한 잔 만들어 먹을게요. 이렇게 놔두고, 이게 뭐지? 캡슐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여기다 놓고 해주면 닫아주고, 요거는 제가 어제 <laughs> 마셨던 컵인데 <clears throat> 재활용하는 셈치고 뚜껑이 닫혀져 있어서 깨끗하기 때문에 재활용하는 셈치고 다시 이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눌러주면 이제 히팅이 되면서 이쪽으로 커피가 나오게 됩니다.
오늘처럼 차가운 겨울날에도 생각보다 많은 곳을 다녔다는 뿌듯함이 남는다. 이곳 힐튼 가든인에서 머무르며 느낀 편안함은 기대 이상이었다. 리버워크가 펼쳐진 이 다운타운은 예상보다 훨씬 안전하고 걷기에도 참 좋은 곳이었다. 무엇보다 리버뷰가 주는 여유로움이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 겨울의 비수기라 그런지 숙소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더욱 만족스러웠다. 이제 이렇게 반짝이는 시카고의 야경 속에서 하루를 조용히 마무리하려고 한다.